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들의 심령은 탐심과 탐욕, 원망과 불평, 시기와 질투 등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결국은 광야에서의 멸망이었지요. 말씀대로 사는 법을 배워야 했지만 그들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믿지도 않았고 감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환경에 감정이 충실했지요. 혼적인 자, 육적인 자, 곧 정욕으로 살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믿는 자들은 모두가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세상을 출애굽한 백성들은 종교 생활에 열심 내는 게 아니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혈과 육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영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직 영으로 사는 법을 배우고 영으로 살아내며 영으로 준비된 자들이 영적 천국, 곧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이들이 휴거되는 것이죠. 영으로 준비되려면 성령을 쫓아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게 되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게 됩니다. 자기 분의 삶을 살아내라는 것이죠. 이렇게 산순교한 자들이 휴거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자들은 대환란에 남겨져서 표를 받거나 순교 은혜에 동참하게 됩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교회는 다녔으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영이 자라지 않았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지만 구원을 이루어 가도록 설교하고 마음과 귀를 간지럽히고 위로와 축복과 은혜로운 말씀에만 감동을 줄 것이 아니라 자기 분의 삶을 살도록 가르쳤어야 했지만 그렇지 않으므로 신자들의 영이 잠들어 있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현주소입니다. 교회가 배부르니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한 것이지요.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젖먹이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도는 했으나 우선순위가 바뀌어 영이 자라지 않았습니다. 지식의 수준은 높아졌으나 영은 가련하고 헐벗었습니다. 마음은 옛자로 가득해 너무나 세상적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심령이 변해야 합니다. 시기 질투하던 자는 다시 하지 않고 용서하지 못한 자는 용서해야 하고 거짓말하는 자는 다시 거짓말하지 않고 음란이 끊어지며 불평불만이 끊어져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마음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음이 변하지 않으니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지요. 시기 질투하고 비방하고 훼방하며 음란하고 거짓말을 좋아하고 탐심과 탐욕 그리고 당을 지으며 살아갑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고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면서 삽니다. 그러니까 내 뜻대로 응답을 안 해주시거나 조금만 힘들게 해도 원망하고 그분을 대적합니다. 그분을 섬기는 자라면 모든 일에 헌신과 충성, 그리고 마음을 다해 믿으며 인도하심에 묵묵히 순종할 것입니다. 내 뜻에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에 맞추니 원망하지 않고 순복하게 되겠지요. 하나님의 기준에 그분을 이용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라고 합니다. 휴거되게 해달라고 하면서 마음은 세상을 사랑하고 은혜의 단비를 내려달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양심에 감동에 순종하지도 전심으로 악에서 떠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하면서 불쌍히 여길 만큼 회개하지도 뉘우치지도 죄로 인해 참회하는 마음도 가슴 아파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인색하게 하면서 축복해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대접해드리지 않으면서 내 뜻에 응답해달라고 자기 뜻을 관철시킵니다. 하루를 너무나 게으르고 살아가고 형제를 사랑하지도 전심으로 계명을 지키려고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지도 않습니다. 무가치한 것에 시간과 정욕과 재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응답이 그토록 느리며 은혜의 단비가 쉼없이 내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정작 성경은 읽지 않고 기도도 소홀히 하며 회개도 전심으로 하지 않습니다. 말씀보다 내 생각과 감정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하나님을 이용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고 계신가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내 뜻과 내 방법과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게 순종하는 자, 진짜 믿는 자는 변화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선물, 위로부터 부어지는 선물, 지혜를 받기 때문에 마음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으며 행복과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삶에 화평함이 있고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을 맺어갑니다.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은 강팍하고 단단한 마음, 옛자로 가득한 마음을 말합니다. 그런 마음에 아무리 씨를 뿌려도 수확이 미비하거나 거둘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을 기경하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기경한 옥토밭에 씨를 심어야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므로 사람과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게 되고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참 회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며 부지런히 마음 들이게 힘쓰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심고 뿌리고 가꾼 자들에게 은혜의 단비가 내릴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